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그날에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영이 하나님의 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저희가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몰수히 분리케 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 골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갖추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기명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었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갖춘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하여 그 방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전에 기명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의 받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그 전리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 다시 그 처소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로 고지기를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으로 버금을 삼았나니 이는 저희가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을 인하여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나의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느헤미야가 잠시 사라지자 유다 공동체는 타락의 초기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12장에 기록된 낙성식의 환희와 10장의 굳은 언약은 느헤미야가 페르시아로 돌아간 얼마 후에 곧바로 무너졌죠. 그들은 모세의 율법책 낭독을 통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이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규례를 상기했지만 이미 제사장 엘리아십의 배신으로 성전은 더럽혀진 상태였습니다. 영적 타락의 가장 충격적인 징후는 성전 내부의 오염에서 드러났죠. 대제사장 엘리아십은 느헤미야의 정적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성전의 큰 방을 내어줬습니다. 이 방은 원래 레위 사람들의 몫인 십일조와 성전 봉사에 필요한 거룩한 물품들을 보관하는 곳이었습니다. 지도층의 타협은 하나님의 성소보다 개인적인 유착 관계를 우선한 행위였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영역을 세속적인 이익과 정략적인 관계에 내어준 배신이었죠. 가장 거룩해야 할 제사장이 가장 악한 이방인과 손잡고 하나님의 집을 더럽혔다는 사실은 공동체 전체 도덕적 해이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제사장의 타협은 공동체 곳곳의 붕괴로 이어졌죠. 도비야에게 방을 내어주면서 십일조를 보관할 곳이 사라지자 백성들은 언약을 깨고 레위 사람들을 위한 분깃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레위인들은 생계를 위해 각기 자기 밭으로 도망해 농사짓느라 성전의 직무를 포기했습니다. 백성들이 영적 지도자들의 몫을 가로챔으로써 율법을 가르치고 찬양을 인도해야 할 레위인의 목소리가 사라졌습니다. 페르시아에서 돌아온 느헤미야는 이 모든 악행을 목격하고 심히 근심했죠. 그는 즉각적이고 물리적인 개혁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그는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던져버리고 방을 정결하게 한 뒤 레위 사람들의 물품을 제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이 격렬한 행동은 개인적인 감정의 폭발이 아닌 하나님의 법을 집행하는 지도자의 거룩한 분노였죠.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꾸짖어 다시 십일조를 바치게 했고 헌물을 맡을 충성되고 인정 있는 자들을 세워 행정적인 정화를 이뤘습니다. 그의 이 모든 행동은 내 하나님이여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라는 간결하면서도 깊은 기도로 마무리됩니다.
사람에게 칭찬받기를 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로운 기억에 자신을 의탁하는 진실한 고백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지도자의 타협과 공동체의 무관심이 성소를 얼마나 쉽게 더럽히고 말씀의 존재감을 지울 수 있는지 경고합니다. 우리의 성소와 지도자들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책임을 지속적으로 실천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의 헌신을 통해 주님의 집이 황폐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